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행과 등산을 다니면서 영상을 소개하는 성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여행이나 드론 영상을 소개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 예전에 드론으로 이제 낚시하는 영상을 이제 소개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실패를 했습니다. 예, 고기를 직접 드론으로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그때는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좀 실패를 했던 원인도 있고, 준비도 이제 여러 가지 준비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좀 제대로 된 영상을 소개를 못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드론으로 낚시하는 영상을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에다가 드랍 장치라는 거를 장착을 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그거를 최근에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을 걸려 가지고 드디어 저한테 도착을 했습니다. 약 한 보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주문하고 나서. 비행기 타고 이제 넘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 드랍 장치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금액은 약 한 7만원 정도 하는데 네이버에서 치면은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제가 바로 그냥 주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한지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냥 먼저는 큰 물고기가 물어가지고 이제 끌고 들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풍선만 매달았었습니다. 근데 이제 물고기가 물고 들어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돌이나 그 다음에 그 안에 이제 물속에 어떤 이물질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걸렸을 때, 버려진 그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걸렸을 때, 바늘이 걸렸을 때 과연 이 드론을 어떻게 구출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생겼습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면은 이거 배 타고 들어가서 낚싯줄을 끊어야 되나, 그래서 드론을 구출해야 되나, 아니면 급하게 수영 쳐가지고 들어가서 낚싯줄을 끊고 드론을 구출해야 되나, 온갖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끝에 인터넷으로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드랍 장치라는 게 있더라고요. 유튜브에서도 나오고. 그래서 아, 이거다 라고 싶어가지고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요 드랍 장치는 리모컨을 이용해 가지고 그 낚싯줄을 딱 이렇게 핀으로 놓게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지만 리모컨으로 딱 C1이나 C2, 그 리모컨에 있는 C1, C2 버튼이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설정해 가지고 딱 그 핀을 작동하게 하는 원리고, 그거를 딱 작동을 시키면은 이 핀이 작동을 합니다. 들어가고 빠지고 들어가고 빠지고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낚싯줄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핀이 락에 걸리고, 그 다음에 딱 한 번 더 누르면 이 핀이 빠지면서 낚싯줄을 자연스럽게 놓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낚시용으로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뭐 무슨 이벤트용으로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꽃가루를 드론에다가 매달아 가지고 좀 높이 올라가서 리모컨을 이용해 가지고 탁 놓으면은 위에서 이제 꽃가루가 딱 뿌려지게 이런 이벤트용으로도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이벤트용으로 사용할 건 아니고, 이 낚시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드랍 장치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낚시 영상 준비가 돼서 업로드가 되면 재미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영상도 제가 재밌는 이 영상도 설명드리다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작동 원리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빛을 이용해 가지고 이 핀이 이제 락에 걸리고 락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보시면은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나중에 업로드 되면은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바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준비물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까만 상자 안에 그 드랍 장치가 들어 있습니다. 이걸 봤는데 보름 이상이 걸린 것 같습니다. 예, 이거고요. 이거를 좀 박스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드랍 장치를 드론에다가 고정을 할 때 잡아주는 밴드입니다. 예, 밴드. 그 다음에 이건 충전용. 자체 이 작동을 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전용 케이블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거를 주문하니까 이 랜딩 기어를 보내더라고요. 이게 이제 드랍 장치가 밑에 이렇게 이제 좀 튀어나오니까 드론을 좀 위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랜딩 기어도 같이 보내줬습니다. 이게 뒤쪽이고요. 이게 앞쪽 발입니다. 이게 랜딩 기어. 예, 이게 이제 핵심 부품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 안으로 빛이 이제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이 핀, 아까 말씀드렸던 락에 걸리고 언락시키는 이 핵심 부품입니다. 이건 좀 이따가 좀 보여드리면 좀 신기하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테스트하느라고 좀 해봤는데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이겁니다. 요게 여기 핀이 있잖아요. 요게 이제 빠지고, 이제 이게 빠졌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완전히 빠져버리네. 내가 너무 빼버렸나? 예, 이렇게 됩니다. 이따가 드론으로 연결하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박스 안에는 이제 이렇게 설명서들이 다 있고요. 예, 이제 구성품이 이렇게 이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준비물이 이제 오늘 여기에 장착될 예정입니다. 이 드론에 매빅2 줌입니다. 매빅2 줌. 그 다음에 리모컨 하고 아이폰을 지금 리모컨에다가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장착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드론 밑에서 이렇게 장착이 되는 겁니다. 이걸 하기 전에 발부터 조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랜딩 기어부터 뒤쪽부터 그리고 앞에 꽉 끼워주고, 그 다음에 방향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고무밴드 이 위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 실제로 이제 드론 낚시를 하게 되면은 요 두 개, 이 하나로는 이게 견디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 장착하고 그 다음에 이 드랍 장치 설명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하나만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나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밴드 작은 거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센서, 이게 센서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쪽 발 쪽에 이 LED 앞쪽에 전면부에 나오는 쪽에 이렇게 장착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작은 밴드로 고정을 합니다. 이렇게. 걸게 돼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이거 좀 만들 때 좀 밴드식으로 할 게 아니라 딱 자체로 잠기는 걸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이게 그런 면에서 볼 때 좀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 밴드는 이거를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배선을. 안 그러면 이 프로펠러에 간섭을 받기 때문에 잘못하면 여기에 걸려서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장착이 완료가 된 겁니다. 네. 완료가 됐고, 그 다음에 드론 전원을 켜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전원을 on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그러면 밑에 이제 현재는 이렇게 돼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예, 테스트 하기 전에 한 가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설정에 들어가서 전면부 이쪽이죠. 전면부 이 전원, 이 전면부 LED가 on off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C1, C2 버튼을 그렇게 리모컨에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리모컨에 들어가면은 조종기 설정하는 데가 나옵니다. 이렇게. 예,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저는 C2에 제가 이렇게 좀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C2에 전방 LED 켜기 끄기 설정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전방 LED 켜기 끄기. 예. 요 C2 버튼을 통해 가지고 아까 락을 걸고 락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한번 작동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을 뭐 이렇게 한번 자꾸 경고하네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일단은 네, 제가 이제 지금 작동을 해봤는데 작동 아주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뒤집어 가지고. 자, 이게 이제 C2 버튼이거든요. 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락이 언락이 됩니다. 이렇게. 예, 지금 끄면은 이제 락이 해제가 되는 거고, 끄면은 다시 락이 걸립니다. 요 작동 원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장치가 드론 장치에 직접 어디에 전원을 공급받아서 작동하는 원리가 아닙니다. 예. 여기 이 빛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에 따라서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예. 다시 한번 여기 빛, 제가 아까 전방 LED 켜기 끄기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요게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이 C2 버튼을 사용하면. 자, 보세요. 예. 켜지면 켜질 수 있고 꺼지고. 예. 자, 그러면은 요 락 작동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이 C2 버튼. 예. 들어오면은 해제가 되고, 예, 이렇게 하면 잠깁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낚시 줄이 걸렸다고 상상을 해보면, 예를 들어 돌에 걸렸어요. 그러면 드론을 구출해야 됩니다. 근데 줄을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자체를 리모컨을 통해 가지고, 예, 이렇게 줄을 놓고 드론을 구출하면 되는 겁니다. 예. 예, 이렇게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처음에 테스트할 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작동 원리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앞에 전면부 전방 LED 빛을 이제 들어오고 나오고에 따라서 얘가 작동하는 원리더라고요. 이 센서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센서인 겁니다. 센서. 그러니까 여기 이제 빛이 들어오면은 이제 락이 해제가 되고 꺼지면 락이 걸리고 그렇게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예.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신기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로 오늘 그 드론 낚시하기 위해서 드랍 장치에 대해서 좀 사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즘에 좀 날씨가 많이 풀리고 날씨가 좋아지긴 했는데 아직은 좀 낚시하기가, 드론을 띄워가지고 낚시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잘 보셨나요? 영상? 예, 요즘에 드론을 띄워가지고 빨리 낚시해가지고 고기를 잡는 영상을 좀 하려고 하는데, 요즘에 지금 현재 4월달이고 내일 모레면 이제 5월달 돼가는데 날씨가 많이 좋아졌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요. 여전히. 바람이 많이 불면 전에도 이 드론 낚시 실패한 이유가 그 낚싯줄이 바람이 많이 불면 왔다 갔다 합니다. 막 날아다녀요, 날아다녀요. 그러다가 이 그 프로펠러 쪽으로 나중에 좀 보고선 진짜 당황했는데요. 프로펠러 쪽에 낚싯줄이 많이 감겨 있더라고요. 자칫 잘못하면 추락할 뻔했습니다. 예. 그래서 바람이 최대한 안 불 때 좀 준비를 해가지고 드론을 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여러분들 좀 그때까지는 그 영상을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최대한 좀 안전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에서 드론 낚시를 좀 재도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영상 좀 잠깐 소개해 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일단은 그 드랍 장치가 어떻게 생겼고 그 다음에 작동 원리가 어떤 건지는 여러분들 영상을 통해서 다 보셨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봤을 땐 이게 작동 원리가 어떤 건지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신기해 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드론 드랍 장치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드론 낚시 준비하기 전에 잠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소개한 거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업로드 되면은 즐겁게 감상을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